당신이 매일 믿고 삼킨 그 알약, 사실은 당신의 노후를 위협하는 가장 가까운 적일 수 있습니다.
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약, 혹시 내 몸을 공격하고 있진 않을까요? 나이가 들면 간과 신장의 기능이 변해 약 성분이 몸에 너무 오래 남거나 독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꼭 아셔야 할 5가지 사실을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예방을 위해 먹던 아스피린은 이제 심혈관 질환 예방보다 출혈 위험이 더 크다고 경고합니다. 둘째, 흔한 감기약과 수면 유도제의 특정 성분은 인지 기능을 떨어뜨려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. 셋째, 졸피뎀 같은 최신 수면제 역시 낙상과 골절 사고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. 넷째, 우울증 약을 오래 드셨다면 반드시 심장 건강도 함께 살피셔야 합니다. 다섯째, 반대로 최신 당뇨약이 심부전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긍정적인 변화도 있습니다. 결론은 명확합니다. 지금 드시는 모든 약과 영양제를 들고 주치의를 찾아가 약물 점검을 받으세요. 약물 다이어트가 당신의 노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.